네, 2과 본문 Bringing New Lives to Old Cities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Bring 하면 가져오는 걸 말하죠. Ing는 현재 분사하고 있는이나 하는 것 두 가지 뜻이 있는데 여기서는 하는 것 동명사로 해석하면 좋겠습니다. New Life 새로운 삶, 생명, 새로운 삶, 새로운 생명을 to 뭐뭐에게 Old Cities 낡은 오래된 도시에 새로운 생명을 가져오는 것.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기는 동명사가 되겠고, 뭐뭐 하는 것. 이 bring을 보면 가져오다가 되겠고요. 어떤 것을 뭐뭐로 가져오다. Take는 가져가다 이런 뜻이 되겠고요. Life는 삶도 되고 생명력도 되겠습니다. As cities age. 도시가 명사로는 나이인데 나이가 들다 오래되다. As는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접속사일 때는 주어 동사가 뒤에 나오고 첫 번째 뭐뭐 할 때, 두 번째 뭐뭐처럼, 세 번째 뭐뭐 때문에, 네 번째 뭐뭐 함에 따라가 있는데 여기서는 변화를 나타낸 뭐뭐 함에 따라가 적절하겠습니다. 도시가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neighborhoods, 인근 지역들이 can become 될 수 있습니다. Old and lifeless. 낡고 생명력이 없을 수가 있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may cause 일으킬지도 모릅니다. 야기할지도 모릅니다. 시민들이 to move away 이사를 나가버리도록 멀리 이사 가버리도록 만들 수 있습니다. 여기 표현들 살펴보면 age는 동사일 때는 나이가 사람이면 나이가 들다, 도시가 오래되다. Neighbor는 이웃이라는 뜻인데 hood가 붙으면 시기나 관계를 말합니다. 여기서는 관계. 그래서 인근 지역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Which는 원래 어느 것인데 여기서는 앞문장을 받는 관계대명사 그리고 그것은 이런 뜻이 되고요. And it으로 바꿀 수 있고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이라고 합니다. Which가 여기서는 어느 것이 아니고 관계대명사의 한정적 용법도 아니고 계속적 용법 그리고 그것은 Cause someone to 부정사하면 누군가가 뭐뭐 하도록 야기하다, 일으키다. Move away는 이사 가버리다. 멀리 이사 가버리다. 다음에 when this happen. When이 언제 아니면 뭐 할 때인데 여기서는 접속사 이것이 발생할 때 여기 3인칭 단수라서 S 온 거 조심하시고 이러한 사건이 발생할 때 a collaboration between the local government and citizens 지역 지방 정부와 시민들 간의 협력, 요게 주어가 되겠네요. Collaboration이 is 뭐뭐입니다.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명사 다음에 to 부정사가 오면 명사를 수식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다시 revitalize 하면 생명, 활기를 불어넣다, 다시 넣는 방법, 효율적인 방법이다.
활기를
어디를? 그 지역을. 그래서 여기 또 표현들 살펴보면 when은 언제, 두 번째는 접속사로 뭐뭐 할 때, collaboration 협력, local은 지역의, 지방의, government는 정부, effective는 효율적인, way to revitalize, to 부정사 앞에 명사가 오면 다시 활기를 불어넣는 방법, 형용사적 용법이 되겠습니다. Area는 지역, 구역이 되겠습니다. Let's take a look at. Let's는 뭐뭐 하자, take a look at은 look at하고 같습니다. 살펴봅시다. Two project, 두 개의 사업 과제를 네덜란드에서 있었던 to find out, 알아내기 위하여, 이해하기 위하여 what successful urban revitalization looks like. What하고 look like 하면은 뭐뭐가 뭐뭐를 닮았다, 뭐뭐처럼 보인다라는 뜻인데 성공적인 도시 재생 사업이 무엇을 닮았는지를 알아내기 위해서 하면은 결국은 무엇을 닮았다는 것은 어떤 모습인지 어떤 것인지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What은 의문사가 되겠고 여기 표현들 살펴보면 take a look at은 살펴보다, 그냥 look at도 살펴보다 같은 뜻이 되겠고, 여기 괄호에 해당하는 거가 이게 주어인데 얘가 무엇을 닮았니, 무엇처럼 보이니는 뭐뭐는 어떠한지 이렇게 되겠고요. 성공적인 도시의 재생 사업이 어떤 모습인지 이렇게 되겠습니다. Looks의 S는 3인칭 단수라서 붙었고요. 월리스 블록 The One Euro Apartment Project. 로테르담, 로테르담은 여기 콤마는 동격이 되겠고요. 두 번째로 the second largest city in the Netherlands, 네덜란드에서 두 번째로 큰 도시였는데 is known for 하면 뭐뭐로 유명하다, famous가 되겠고요. Its modern, 현대적인 architecture는 건축물, 현대적인 건축물과 busy, 매우 번잡한 port, 항구, 매우 복잡한, 매우 바쁜 항구로 유명합니다. 항구 도시인가 봐요. 건축도 유명하고. By taking a 10-minute tram ride. By ing 하면 뭐뭐 함으로써 take ride 하면은 타다. 근데 10-minute 10분간 tram 전차, 10분간 전차를 타는데 어느 쪽으로? 서쪽으로 탐으로써 어디로부터? 도시의 중심부로부터 서쪽으로 10분간 전차를 탐으로써 however는 중간에 있지만 앞으로 꺼내서 그러나 도시 중심부로부터 서쪽으로 10분간 전차를 탐으로써 당신은 get to 도달할 수 있습니다. More peaceful environment. 더 평화적인 환경으로. Instead of 대신에 crowded streets. 아주 사람이 많은 거리로부터 대신에 당신은 볼 것입니다. Neighbors, 이웃들이 이야기 나누는 것, 그리고 family, 가족들이 시간을 보내는 것, 요거 두 개를 볼 겁니다. 어디 앞에서 이야기를 나누냐? 현대적인 거주용 건물 앞에서, 그리고 시간을 보내는데 그것의 정원에서. 그 structure 구조물 건물은 a large apartment building, 커다란 아파트 빌딩인데 called Wallis Block, 월리스 블록이라고 불리는 Not that long ago. 그렇게 오래 전이 아닌 시점에서 얼마, 지금부터 얼마 안 된 전, 얼마 안 된 시점에서 this area, 이 구역은, 이 지역은 매우 달랐습니다. 아무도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이, 그것이 어떤 장소가 될 수 있다고. Where, 관계 부사고 뭐뭐 하는 곳, a place 다음에 where이 오면 place를 설명하는 꾸며주는 말이다. 가족들이 would want to live, 살기를 원하는 장소가 될 수 있다고 아무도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즉 가족들이 살기를 원하는 장소가 되는 것, 그것이 exactly what happened. 실제로 바로 똑같이 발생한 것입니다. 실제로 그것이 바로 정확히 일어난 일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사람들이 살고 싶어하는 곳이 되었다. 이런 표현이 되겠고요. The second largest city는 두 번째로 큰 도시, 대도시가 되겠고요. Be known for는 뭐뭐로 유명한, 그래서 여기 famous를 넣을 수 있겠습니다. Architecture는 건축물, port는 항구, by ing는 뭐뭐 함으로써, take a ride는 뭘 타다, however는 그러난데 문장 중간에 있어서 앞으로 꺼내서 해석한다. Get to는 도달하다, 도착하다. Instead of는 뭐뭐 대신에, crowded는 사람이 많은, 번잡한, see something 동사의 ing 하면은 someone이 뭐뭐 하고 있는 것을 지켜보다. 이게 지각동사라서 동사의 ing가 올 수 있고 원형도 올 수 있는데 ing가 많이 오더라. chat는 이야기 나누다, 잡담하다. In front of는 뭐뭐 앞에, residential은 거주의, reside는 동사로 거주하다, resident는 거주자, structure는 구조도 되고 구조물도 되는데 여기서는 구조물, 건물, 여기서는 그렇게 오래지 않아.
A place where는 뭐뭐 하는 장소. 그래서 a place in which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관계 부사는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로 바꿀 수 있다. 뭐뭐 하는 장소, a place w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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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place in which로 바꿀 수 있다. yet이 접속사면 그러나 that is exactly what happened. 그것이 바로 실제로 일어난 것입니다. What은 뭐뭐 하는 것, 관계 대명사로 쓰였고요. 무엇이 아니고 뭐뭐 하는 것, 뭐뭐 하는 일. 그것이 바로 실제로 발생한 것입니다. Exact는 정확히 그런 뜻입니다. Question 1이 Why do you think citizens move away from old and lifeless neighborhoods? 왜 당신은 시민들이 낡고 생명력 없는 활기 없는 인근 지역으로부터 이사를 멀리 가버린다고 생각하나요? 그럼 I think 저는 생각합니다. People move away from old and lifeless neighborhoods. 여기까지 그대로 쓰고요. Because부터로 대답해 주면 되겠어요. Because 왜냐하면 그들이 원하기 때문에 살기를 어디에서 more desirable and enjoyable place 더 바람직하고 즐거운 enjoyable place 장소에서 살기를 원하기 때문에. 네, 본문 37페이지 같이 살펴봤습니다. 수고했습니다.